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희라입니다. 네, 오늘은 중학교 1학년 첫 영상인데요. 네, 오늘 배울 내용은요. 일단 첫 번째로는요. 평면도형하고 입체도형이 뭔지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직선, 반직선, 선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네 번째로는 중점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볼 건데요. 우리 평면도형, 입체도형이 뭔지 들어가기 전에 일단 요거를 아셔야 되는데요. 우리 점 있죠, 점. 요런 그냥 점. 점이요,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면요, 우리 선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점이 이렇게 움직여서 이어보면은 뭐 이렇게 되겠죠. 점. 이 선이요, 많은 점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네, 선은 많은 점들이 모여 있다. 그래서요, 점이 움직이면 선이 만들어지는데요. 어떤 선들이 만들어지냐? 첫 번째, 우리 직선이 만들어지고요. 직선이 만들어지고, 두 번째, 우리 곡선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우리 점이 움직이면 선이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이 선이 움직이면 뭐가 만들어지는지도 아셔야 되겠죠? 우리 선이 움직이면요, 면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면은요, 무수히 많은 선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점들이 움직이면 선이 만들어지고 선이 움직이면 면이 만들어진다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 교점하고 교선이 뭔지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우리 교점은요, 우리 선과 선이 이렇게 있죠. 선과 선이 있을 때 이때 만나는 요 지점 있죠. 요 지점이 바로 교점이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죠? 선과 선이 만나는 한 지점, 그 점이 바로 교점이다. 어렵지 않죠? 교선은요, 제가 이렇게 조금 허접하게 그렸지만 우리 면과 면이 만나는 요 선이 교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면이 있고 얘도 면이 있을 때 얘를 이렇게 뚫고 지나갔을 때요, 그때 생기는 그 선이 교선이에요. 얘가 교선이 되는 겁니다. 면과 면 사이의 교선, 만나는 요 선. 자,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 점이 움직이면요, 우리 선이 만들어진다고. 선의 종류는 직선일 수도 있고 곡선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선이 만들어진다라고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점이 움직이면 선이 만들어지고 우리 선이 움직이면 면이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네, 자, 그리고 선과 우리 선의 요 만나는 지점, 요 점이 교점이다 라고 했고요. 우리 면과 면이 만나는 요 선이 우리 교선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우리 도형을 배우기 전에 요거를 배웠는데요. 사실 요 교점과 교선은요, 도형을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나올 거예요. <laughs> 네, 근데 미리 좀 했어요. 미리 좀 알고 가게요. 네, 우리 도형은요, 점하고 요 선하고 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도형은 점, 선, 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요거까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조금 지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아까 했던 내용은 옆에다가 싹 다 정리를 해놨고요. 이제 평면하고 입체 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도 어려운 거 없어요. 자, 평면 도형은 뭐냐? 여러분 다 아실 텐데, 그쵸? 평평한 표면에 그냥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거요. 평평한 표면에 그린 도형이 평면 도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흔히 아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입체 도형은 뭐냐? 입체 도형은요, 말 그대로 입체적인 도형이겠죠. 뭐 예를 들면 이런 원기둥 같은 애들이 있을 거고요. <laughs> 원기둥 같지가 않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삼각기둥도 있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요. 자, 그러면요, 제가 입체 도형에서 요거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아까 전에 교점하고 교선 배웠죠? 그쵸? 여기는요, 우리 교점이 몇 개인지 교선이 몇 개인지 이런 찾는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네, 여러분도 이따가 이제 문제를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 찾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찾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교점은요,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는 점이에요. 제가 아까 전에 선과 선만 얘기해드렸는데 면도 만날 때 생기는 그 점 있죠? 그 점이 교점이에요. 그래서 그냥 교점은요, 그냥 어떤 것과 어떤 것이 만날 때 그 생기는 그 한 지점, 점이 그냥 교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laughs> 네, 자, 볼게요. 우리 교점부터 먼저 찾아볼게요. 자, 교점. 우리 요 선과 선이 만나는 요 점, 교점이죠. 그쵸? 그리고 여기도 선과 선이 만나는 교점입니다. 그쵸? 요런 애들 다 찾으면 여기도 있고, 그쵸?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뒤에 안 보이지만 있단 말이죠. 여기 또 선과 선이 만나는 지점, 여기도 있습니다. 네, 총 6개가 있어요. 뭐가? 교점이요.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선과 선이 만나는 요 지점.
또 선과 선이 만나는 요 지점. 이런 식으로 교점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선은 뭘까요? 교선은 우리가 아까 전에 면과 면이 만날 때 생기는 그 선이 교선이다 라고 했습니다. 면과 면이 만날 때 생기는 선이. 자, 볼게요. 우리 면은 요렇게가 한 면이죠. 그쵸? 제가 색칠을 하면은 그림이 안 보이니까. 자, 요렇게 생긴 애가 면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은 요 면과 요 옆에 있는 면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요 면과 면이 만나는 요 선 있죠? 요 선이 바로 교선이 되는 겁니다. 교선은 제가 이렇게 빈 동그라미를 그릴게요. 얘는 진한 동그라미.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요 선도요, 면과 뒤에 있는 요 면이 서로 만나고 있으니까 여기도 교선. 그러면 여기도 교선이 될 거고, 그쵸? 여기도 교선, 여기도 교선, 여기도 교선 이렇게 되겠죠? 엄청 많죠? 네, 더 있어요. 여기도 교선이고 여기도 교선, 여기도 교선이 됩니다. 왜? 다 면과 면이 만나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몇 개죠? 와, 진짜 많죠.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9개나 있네요. 네, 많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그냥 교점은 선과 선이 만나거나 아니면 선과 면이 만나는 그 지점, 그 점이 바로 교점인 거고요. 그리고 교선은요, 우리 면과 면이 만났을 때 생기는 그 선, 무조건 만나는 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이런 교점, 교선 찾을 때 만났을 때 생기는 그 선이 교선이다 라고 했어요. 네, 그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이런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쵸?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개념 문제로 많이 나오고, 네, 그렇습니다. 잘 많이 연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저는 바로 직선이 뭔지, 반직선이 뭔지, 선분이 뭔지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지우고 왔고요. 자, 바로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일단 직선, 반직선, 선분에 대한 정의를 배우기 전에요, 우리 이렇게 한 점이 있습니다. 제가 엄청 크게 그렸죠? 요 한 점이 있을 때요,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봐라 라고 했을 때는요, 요렇게도 그려질 수 있고 <laughs> 안 지났네요. <laughs> 더 크게 그려야 되겠다. 네, 요렇게도 그릴 수 있고, 요렇게도 그릴 수 있고, 막 엄청 많이 그려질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라 라고 했을 때는요, 무수히 많은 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네, 무수히 많은 선. 근데 요 두 점을 지나는 우리 직선을 그려봐라 라고 할 때는요, 한 직선밖에 없습니다.
그쵸, 여러분? 한 직선밖에 없어요. 네, 요게 포인트입니다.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봐라 라고 했을 때는 무수히 많은 선을 그릴 수 있지만 우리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봐라 라고 했을 때는 한 개의 직선밖에 그릴 수밖에 없다. 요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또 왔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이 그림이요, 우리 직선을 나타낸 건데요. 자, 직선이 뭐냐? 직선은요, 그냥 양쪽으로요, 양쪽으로 끝없이 뻗어나가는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끝없이 나가요. 네, 끝이 없습니다. 계속 뻗어나가는 게 우리 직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포인트는 직선은요, 한쪽으로만 끝없이 나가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끝없이 나가는 게 직선이라고 했습니다. 양쪽으로 끝없이. 자, 그래서요, 요 그림이 우리 직선을 나타낸 거예요. 요 점 A하고 점 B가 있는데요. 얘네들을 이렇게 뚫고 선이 계속 나가는 중이에요. 자, 그림에서는요, 이게 지금 끊겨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쵸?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계속 그릴 순 없잖아요. <laughs> 그쵸? 계속 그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표현을 한 거고요. 이렇게 끝없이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끝없이 나가고 있는 중. 자, 요 직선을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호로 표현을 할까를 아셔야 돼요. 어떻게 기호로 표현할까? 자, 기호로는요, 우리 직선 AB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점 A하고 점 B를 밑에다가 써주고요. 그 위에는요, 우리 지금 양쪽으로 뻗어나가고 있다 라는 요 화살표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포인트를 좀 줄까요? 이렇게. 그럼 얘를 뭐라고 읽냐? 직선 AB라고 읽습니다. 직선 AB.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직선은요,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거라 했어요. 양쪽으로 뻗어나가니까 우리 점의 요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순서가 상관없어요. 직선 AB라고 하든 우리 직선 BA라고 하든 우리 이 두 개는 똑같습니다. 네, 두 개가 똑같아요. 그래서 직선일 때는요, 점의 순서가 상관이 없습니다. 점의 순서가 상관없이 우리 직선 AB 또는 직선 BA라고 둘 다 써도 됩니다. 어때요? 괜찮죠? 자, 그러면은 바로 볼게요. 밑에 거. 자, 얘는요, 지금 딱 점 A에 멈춰 있고요. 얘는 B를 뚫고 계속 가고 있어요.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얘도 마찬가지로. 자, 우리 위에서는 직선은 양쪽으로 쭉 계속 뻗어나가는 게 직선이라 했는데 얘는 한쪽으로만 뻗어나가요.
요 B 지점, B 방향으로만 계속 뻗어나가요. 이런 애를 우리 반직선이라고 합니다. 왜냐? 지금 반쪽만 지금 쭉 나가고 있잖아요. 그쵸? 원래 직선이라고 하면 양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반직선이라고 하고요. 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자, 우리 반직선 또는 이런 직선 표시를 할 때는요, 우리 시작하는 점부터 먼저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A에서 B 방향으로 가고 있죠. A에서 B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우리 AB라고 써주고요. 반직선 표시는 이거 똑같이 화살표 쓰시면 됩니다. 요렇게. 네, 이거 휘었네요. 요렇게요. 네, 반직선 AB라고 읽습니다. 반직선 AB. 얘는 반대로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 반직선 AB라고 쓴 이유가 A에서 B 방향으로 쭉 뻗어나가고 있다라고 해서 반직선 AB라고 쓴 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밑에 거 바로 볼게요. 밑에 것도요, 우리 점 B에서요, A 방향으로 쭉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쭉 나가고 있어. 자, 그럼 한쪽으로 쭉 나가는 게 뭐라고요? 반직선이다 라고 했습니다. 반직선인데 위에랑은 지금 시작하는 점의 위치가 다르죠? 얘는 B에서 A 방향으로 쭉 가고 있으니까 얘는 우리 반직선 BA다 라고 쓴다고 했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표시해 줄까요? 이렇게. 네, 반직선 BA다. 네, 순서는 처음 시작하는 곳에서 가는 방향 쪽으로 B에서 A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반직선 BA다. 순서 중요하다고 했어요. 뭐일 때? 반직선일 때. 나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밑에 거 볼게요. 얘는요, 점 A하고 점 B에서 딱 끊겨 있어요. 그쵸? 요런 애가 바로 선분입니다. 점 A하고 점 B에 딱 끊겨 있다. 자, 이런 애는 어떻게 쓰냐? 이것도 이 모양 똑같이 씁니다. 우리 선분 AB라고 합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한쪽으로 뻗어나가고 이런 게 없어요. 그쵸? 뒤집어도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딱 끊기죠. 그쵸? 그러니까 요 선분도요, 마찬가지로 우리 선분 BA라고도 쓸 수가 있어요. 순서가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순서 조심해야 될 때는요, 반직선일 때는 순서를 조심하자 입니다. 왜냐? 우리 한쪽으로만 뻗어나가니까. 그래서 쓸 때도 시작하는 점에서 뻗어나가는 방향 쪽으로 순서를 쓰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아, 제가 좁은 데에서 그러고 있었을까요? 이렇게 왔으면 됐는데. <laughs> 네, 그래서 반직선일 때는 여러분 순서 조심하고요. 우리 직선이거나 선분일 때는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다고 했어요. 네, 자, 요 정도면은 이해가 되셨겠죠? 그쵸? 자, 그러면요, 여기 또 지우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우리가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하고요, 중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할 건데요. 그 두 개는요, 긴 설명도 필요가 없고요. 네, 금방 끝나니까 뭐 지우는 거 따로 없이 바로 이어서 갈게요. 자, 우리 두 점이 있어요. A하고 B가 있습니다. 아, 얘가 조금 올라왔네요. 네, 이렇게 두 점이 있는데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알고 싶대요. 점 A하고 점 B 사이에 요 거리를 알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우리 A에서 B로 갈 때 뭐 다양한 뭐 선이 생기겠죠. 뭐 이런 선이 생길 수도 있고, <laughs> 그쵸? 뭐 이렇게 이렇게 가는 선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없애고 다 제외하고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측정할 때는요, 우리 선분 AB를 씁니다. 네, 그림이 조금 이상하니까 좀 바꿀게요. 네, 요렇게요. 아, 그건 너무 이상했죠. 그쵸? 이것도 이상하긴 한데. 네, 그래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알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이 점과 점 사이에 가장 짧은 선을 그으시면 되는데 그 선이 뭐냐? 선분 AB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일자로 이으시면 됩니다. 선분 AB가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들 중에서 가장 짧은 거리고요. 뭐 아까 전에 뭐 이렇게 생긴 거리는 더 길겠죠. 일자로 이렇게 피면요. 그쵸? 이렇게 선분 AB가 가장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라고 하면은 선분 AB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요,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올라왔을 때도요, 유형 문제로 요 개념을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것들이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중점이 뭔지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요 중점은요, 말 그대로 딱 중가운데 나눈 겁니다. <laughs> 네, 가운데 이렇게 딱 잘라서 나눈 거예요. 그래서요, 이거 AB의 중점이 어딨냐 라고 했을 때 이 가운데입니다. M이라고 많이 쓰죠. 그럼 중점은요, 우리 선분 AB, 요 거리를 딱 가운데에다가 찍은 게 중점이라고 했는데, 그럼 당연히 우리 선분 AM하고 우리 선분 BM의 거리가 당연히 똑같겠죠.
왜냐? 지금 선분 AB를 그냥 딱 2등분하는 이 중점을 찍은 거 아닙니까? 그쵸? 딱 반으로 나눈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요 거리하고 요 거리가 서로 똑같겠죠. 근데 요게 중점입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그쵸? 요게요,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때 또 배웁니다. 네, 이렇게 쉬운 거를 고등학교 1학년에서 또 배워요. 물론 그냥 약간 <laughs> 그 중요한 개념 중에 그냥 딱 하나? 약간 스쳐 지나가는 그런 느낌? 그런 거지만 고등학교 때 또 나옵니다. 네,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자, 그래서요, 요거 또 뭐 하나 알면 되시냐면요, 우리 선분 뭐 AM이라고 할까요? AM은 뭐 또는 BM은 둘 다 길이가 똑같으니까 얘네는요, 우리 원래 어떤 선분 AB 있죠? 선분 AB를 2등분한 거다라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당연한 소리라고 했죠. 그냥 반 나눈 거니까. 이겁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요, 오늘 배웠던 거 제가 다시 한번 그냥 말로만 빠르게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요, 우리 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선이 모여서 면이 된다고 했어요. 네, 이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정도. 두 번째, 도형은 점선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것도 그냥 머릿속에 살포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냥 기본적인 상식이라고 생각하세요. 도형은 점선면이 기본 요소다 라고요. 자, 교점. 교점은요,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는 그 점. 그냥 어떤 것과 어떤 것이 만나는 그 지점 있죠. 점이 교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아직 나오진 않겠지만 우리 원하고요. 원하고 어떤 선이 이렇게 만납니다. 만날 때 생기는 이 점도요, 교점이라고 합니다. 네, 이런 것들. 어떤 것과 어떤 것이 만나는 한 지점. 얘가 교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정의로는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는 점이 교점이다. 네, 어떤 게 교점인지 잘 파악하실 줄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선 볼게요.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이라고 했어요. 네, 그 부분이 바로 교선이라고 했습니다. 얘도 그냥 만나는 것에 생기는 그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교선은 그냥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긴 선이라고 합시다. <laughs> 네. 얘는 교선 구하는 거는 1학년 때 말고는 딱히 잘 안 나옵니다.
네, 딱히요, 딱히. 딱히 잘 안 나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아까 전에 우리 직선하고 반직선하고 선분을 배웠습니다. 네, 직선하고 선분은요, 점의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다고 했는데 반직선은 중요하다고 했어요. 우리 시작하는 점의 위치에서 가는 방향의 점의 위치를 쓰셔야지 우리 반직선이 제대로 표시가 된다고 했고요. 그 순서를 바꿔서 쓰게 되면은 우리 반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안 되고요. 반직선은 꼭 순서를 잘 보고 적자 <laughs> 입니다. 대신 선분하고 직선은 바꿔도 상관없다. 어차피 똑같으니까. 직선은 양쪽으로 쭉 뻗어나가는 게 직선이고 반직선은 한쪽은 끊겨있고 한쪽으로만 쭉 뻗어나가는 게 반직선이다 라고 했습니다. 선분은 양쪽 다 끊겨있는 거예요. 한 지점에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웠던 게 요거죠. 우리 점과 점 사이의 거리하고 중점을 배웠는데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요, 우리 가장 짧은 선의 길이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라고 했는데 그 선은 바로 선분 AB가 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점은 그냥 한 선을요, 딱 가운데 점을 찍은 거예요. 반으로 이렇게 얘가 이렇게 있으면 반으로 딱 접히는 요 점을 찍은 겁니다. 어렵나요? 딱 2등분한 요 점을 찍은 거예요. 그게 중점이다. 그 내용을 알면은 요 식을 몰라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시겠죠. 이거 딱 봤을 때. 저 중점은 그냥 가운데 찍은 점이라고 했으니까. 네, 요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네, 첫 영상인데 조금 많이 했어요. 네, 배운 게 많습니다. 네, 꼭 이 영상 보시고요. 개념 문제 풀어보셔야 되고, 그리고 유형 문제도 꼭 풀어보셔야 돼요. 개념 문제 풀고 만약에 오답이 생겼으면요, 개념 한번 다시 훑어보시고, 그리고 오답도 다시 오답하셔야 돼요, 여러분. 틀린 거는 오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지금 꼭 하셔야 돼요. 네, 지금부터 조금 그런 것들을 키워놔야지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개념 문제 풀었을 때 틀리면은 개념 한번 다시 훑어보고 오답 풀자. <laughs> 풀고 개념 완벽히 알았으면 유형으로 바로 넘어가자. 네, 방학 때 유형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네, 문제 진짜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안녕!